아프고 동료는 안 되고 햄버거는 싫어한다 이거지. 햄버거 맞나? 뭐, 뭐 먹였더니 싫었죠 방금? 컵라면 어때? 컵... 당근, 당근. 그래. 당근 가자, 당근. 어, 당근 좋아해. 그런 거였어? 이걸 찾고 있었어 라고. 내가 몰라서 미안하다. 몰라봐서 미안하다. 아, 안 돼.
젤리 펀치!
당근이었네요. 그래서 동료가 될 거니 말 거니? 아니. <laughs> 좋아하는 건 알았는데 그래도 동료는 안 된다? 이건 뭐 씨. 당근 좀 더 사와야 되나? 얘도 당근이겠지? 생긴 게 비슷하니까? 너도 당근일 거지? 당근 먹어. 당근이지, 그래. 종족별 그런 거 있나 본데? 아, 죽었다. 미안, 우리 애들이 좀 세서. 마지막 한 마리 잡았을 때 그거 할까? 왜 잡으려고 하냐고요? 아니, 누구든 상관없어요. 누구 하나라도 좀 잡혀봤으면 좋겠다 싶은데 뭐라도 하나 얻어가려고 그러는 거죠. 온 김에. 온 김에 뭐라도 하나만 좀 얻어가면 얼마나 좋겠어. 가자. 비싼 야채? 죽순. 야, 죽순 좋은 거다, 야. 그래, 이거 먹어라. 네가 찾던 바로 그 아이템이야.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니가, 니가 찾던, 아, 뭐 하나만 잡혀라 제발. 황멍이던 뭐 갑옷이던 투구던 뭐라도 좀 잡혀봐 좀. 씨.
젤리 펀치!
마지막 죽순이다. 맛있다 이러는데 <laughs> 맛있으면은 우리한테 와. 이번엔 오겠다. 네, 추석 연휴 잘 보내세요. 안 해. 안 하면 될 거야. 진짜 나 갈래 이제. 아, 마, 황멍이 마지막으로 한 번만. 우유보다 좋은 거 없냐? 커피 우유 있다. 커피 우유. 근데 커피 우유 <laughs> 그려다 그려 다이아몬드. 너무 세게 때렸다고 막 안 오는 그런 건가? 혹시? 너무 막 초전 박, 어, 한 방에 그냥 박살을 내버려가지고 그런 건가? 아, 나 <laughs> 진짜 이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오죠 뭐. 오늘만 날이냐? 아, 원래 이거 하러 온 게 아니거든요. 죽순은 좀 챙겨야겠다. 어, 너무한 것 같다. 아무리 내가 그 좋아하는 걸 모르고 아무거나 막 던지고 카레빵 던지고 했다지만, 음, 이렇게 안 잡혀도 씨, 되는 겁니까 이게? 음, 나랑 인연이 아닌 걸로. 황멍이 가는 멍멍이는.
어, 여섯 시. 아, 이거 안 잡히, 어? <laughs> 지금 여섯 시를 눌렀는데 열한 시까지 올라가네. 죽순 좀 캐고 갑시다. D랭크 몬스터가 있다는, 그 요, 요괴가 있다는데, 여기. 아, 메뚜기. 열두 시. 오케이, 오케이. 또 있어? 반짝이는 거. 아니, 죽순! 야! <laughs> 이거 완전 죽순각 아니었어? D랭크? 아, E랭크? 아니야, D랭크. 있다, 있다. 뭐지? 어, 처음 보는, 아, 아니야, 맥이네. 맥은 내가 그러고 보니까 우리 그거 있나? 아, 겁나 빠르네. 야, 야. 이게 이렇게 발견해서 하는 것만 잘 잡히는데 encounter로는 잘 안 들어오나 봐요. 그런 거 아닌가 싶은데. 템새도 없는 애기네. 일단 맥한테 우유나 줘보자. 좋아하니? 무난해.
젤리 펀치!
겁나 안 깨지네 이거. 음, 그래도 안 들어오네요. 한 번 더? 뭐라도 좀 얻어가자. 빈손으로 갈 순 없잖아. 또 맥이네. 근데 얘 우리 갖고 있지 않나? 갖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 무대거 없어요. 있나? 무대거 있나?
빵 좋아해? 글쎄. 어, 왔다. 친구가 그래서 네 꿈을 먹고 싶어 이러네요. 네. 어... 꿈 먹어. 몽, 그래, 몽실이 있었는데? <laughs> 우리 몽실이라고 해가지고 지, 지지 않았어? 기억날 것도 같은데? 어, 아닌가? <laughs> 이상하다. 그래서 몽실이 하나 만들었던 걸로 기억한데 말이죠. 여튼 죽순. 음... D랭크는 이제 됐어. 죽순인가요? 이번 혹시 죽순인가? 아, 아니잖아. 벌레잖아. 열두 시. 아, 진짜 열두 시네 이번엔. 잡아왔어요, 할머니. 겁나 많이 잡아왔어요. 씨. 경험치랑 얼마 주지? 빵? <laughs> 돈은 많이 준다. 뭐야 이게? <laughs> 야, 그걸 왜 먹어? 아니, <laughs> 저걸 왜 먹어 저걸? 야, 아니 아까 전에는 저걸로 그 성공이었거든요. 그래서 어, 성공인가 했더니 <laughs> 똑같은데 먹어버리네 이번엔. 그 신사를 가야 돼요. 신사. 저기 저건가? 저 잠긴 마크 있는 데인가? 아니야 아니야. 잠긴 마크의 건너편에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그래서 뭐 합성 같은 걸 시켜준다고 아까 했었는데 뭐 스토리랑 관계없이 그냥 어 흘려 넘기듯이 막 하고 지나가거든요. 합성 얘기가. 가봅시다.
근데 오는 길이 너무 멀다 여기. 아저씨, 할아버지, 보기 드문 아기, 아이로구나. 어, 보기 드문 스님이네요. 귀가 특히. 어, 요괴가 보입니까? 어, 보이고 말고 나도 요괴니까 라고 하지 마라 설마. 아, 스님들은 예로부터 요괴들과 인연이 깊거든. 그러고 보니 저를 봉인한 것도 스님이었네요. <laughs> 어, 이렇게 요괴와 친하고, 친하게 지내고 있으니 합성해보지 않겠느냐? 방금 봉인했다고 하지 않았어? 어, 뚝딱뚝딱 하고. 요괴와 아이템 또는 아이템끼리도 합성할 수 있단다. 어떠냐? 해보고 싶지? 음, 합성할 수 있는 두 마리를 뭐 가져올래? 라고. 힘업두기와 떡강쇠 이렇게 두 마리 어떻게 되느냐? 떡강쇠 있나 우리? 어, 모르는 채 한다. <laughs> 어, 모르는 채는 뭐야? 여기까지 들었는데 모르는 채 하는 거, <laughs> 모르는 채를 하는 것도 해봅시다. 힘업두기는 에브리마트 뒤, 떡강쇠는 정천사 옆에 비밀 샛길이 있다네요. 어, 떡강쇠가 없거든요? 잡아오자. 되게 떡 같은 거 좋아하게 생겼다. 뒤라는 게 이 뒤를 말하는 걸까? 아니면 저 먼 뒤를 말하는 걸까요? 먼 뒤쪽인가 본데? 음... 뭐가 있어 여기? 여기 뭐 없다고 떴어요? 원래? 어? 아무것도 없는데? 없다고 떴어요? <laughs> 이런. 저 뒤에 새끼를 가야 되나 보다. 아니 아니 아니야. 여기다 여기. 여긴가 보다. 여긴가? 근데 이런 식으로 가서 여기서 내가 어, 뭘 얻어본 기억이 없는데? 여기 아닌가? 아, 비밀 새끼를 맞네 여기. 당근 나와요 당근. 아, 떡강쇠. <laughs> 인면견. 씨. 떡강쇠가 아니잖아. 별로 나 저런 개, 어, 저런 개 동료로 삼고 싶지 않아.
젤리 펀치!
네, 안녕히 가세요. 죽어 그냥.
이게 요괴 레이더로 잡아오는 거는 되게 동료가 잘 되는데, 레이더가 아니라 그냥 길 가던 요괴 때려잡는 걸로는 동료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아까 전에도 그 뭐냐 그 황멍인가 잡을 때도 못 잡았을 거예요 아마. 그냥 길 가다 때려잡는 걸로는 뭐 먹을 거 던져도 그다지 그렇게 막 좋아지지가 않아요. 임명견 씨 이거나 먹어. 하 언니 세다. 아니면 저 영혼을 한번 잡아본 다음에 할까? 저 영혼이 뭔가 버프를 준다고 했었는데. 여튼 이 비밀 샛길이 맞아? 여기 맞아? 여기 맞으면 지금 못하는데? 비밀 샛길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데 잠깐만, 그럼 안 되는 거잖아. 어, 뭘 깜짝이야. 어? <laughs> 안 되는 건 아니네? 먹여봅시다. 엄청 세 보이는데? 힘세고, 와, 영감. 영감 너무 약해. 제가 센 것도 센 거지만 영감 너무 약해. 와, 씨. 자, 닭다리살. 동료가 되지 않았죠. 여기 있나 보네. 와리가리 하자. 여기 말고는 안 보이네요, 이거. 근데 어디 보이진, 보이지도 않는 데서 막 튀어나와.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 저 확 떨어져요. 어이씨. 떡강사 없고요. 이런 인던 같은 데서 잘 안 잡히는 것 같은데.
젤리 펀치!
어? 아니! <laughs> 아니, 왜 니가 와? 젠장 이길 수가 없잖아. 친구가 되어줘. <laughs> 아저씨, 집에 가면은 어 아내와 자식이
인면견.
목소리 멀쩡해. <laughs> 에, 랜덤. 뽀삐. <laughs> 강아지 이름이랑 뽀삐죠. 멍뭉이. 야, 야, 이런, 아니, 되게 귀여운 강아지 이름들을 막 넣어주는데 저기 저 얼굴을 보고 멍뭉이라고 짓고 싶진 않다. 너 인면아찌. 아. <laughs> 어, 귀여워. 만년과장. <laughs> 솔직히 나 이름이 마음에 안 들면 샐러리맨이라고 지으려고 했어. <laughs> 네. 월급 도둑. 인면견, 인면견도 이거 보라색 저주 쪽이네요. 뭔 저주를 내린대 이거. 떡강수 잘 안 나오는데? 어쩌다 보니까 노가다스럽게 돼버렸네 게임이. 진행이. 이게 다 떡강새가 안 나오기 때문이야. 도감에 뭐 좋아하는지 이런 거 안 나오나? 도감 한번 보자. 에... 그런 건 안 나오네요. 자주 발견되는 장소, 사방의 기계 아래. 음... 떡강쇠, 떡파워, 떡실신 펀치. 되게 좋아 보이는데? 생선가게 교차로 기계 아래에서 잘 발견된대. 여길 가는 게 낫지 않을까? <laughs> 왜 여기서 찾으라고 한 거야? 요괴 스폿은 요괴 스폿이고. 저거 처음 보는 거 같죠? 너 뭐냐? 어, 도망간다? 럭키 스네이크와 그무리가 나타났다. 럭키 스테이, 스네이크?
뭐야, 죽어, 죽었는데? 뭐였을까요? 왜 혼자만 이름이 영어야? 경험치 많이 준다. 음, 그걸로 끝이네요. 나 그냥 저기 갈래. 그 자주 나오는 곳에 갈래. 이 그지 같은 여기. 여기서 저거 잡아가지고 어느 세월에 그거 합니까? 뭐 깜짝이야. 너 왜 당당하게 있냐? 아니, 날 또 절로 유도하는데 잠깐만. 어디 갔어 이거? 아니, 딴 데 간다고. <laughs> 어? 어? 이것들이 자꾸 나를 다시 절로 유도해. 생선 가게를 가라고 했죠? 화살표가 두 개인데? 왜 두 개야? 아, 두 길로 갈 수 있다는 의미인가? 이 집은 엇갈림 통신하라는 거기지? 안녕? 여기서 뭐하니? 미아가 된 거야? 그렇게 실례되는 말을 하다니! 미아는 내가 아니라 아빠랑 엄마랑 오빠라고! 아, 네. 아, 잠깐만 누르려면 이렇게 된다니까. 아우, 정말 피곤해. 아. 처음에는 꽃집에 갔었어. 그리고 절에도 갔다. 다음은 맛있는 빵집에서 빵을 샀고. 에헤 하는데. <laughs> 하다 보면 나오겠죠 뭐. 옷가게가 있어 근데 이 집에? 이 동네? 편의점은 있네요. 빵집도 있어? 그 자전거 맞아. 자전거 타고 싶어요. 자전거. 아저씨 자전거 파세요. 지금 당장. 아니 <laughs> 팔라고! 자전거는 안 가지고 있니? 하는데 그럼 팔라고요. 없으니까 팔어. 아이씨, 장사할 생각이 없구만.